프로듀서와 dreamer들을 위한 칸태움앱 사용 가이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칸태움 앱을 실행하면 제일 처음 노출되었다가 사라지는 화면을 인덱스 차트라고 하는데요. 칸태움의 인덱스 차트에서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덱스 차트를 다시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화면 하단 좌측의 그래프 모양 아이콘을 선택해 주시면 인덱스 차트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인덱스 차트 상단에는 행운을 상징하는 룰렛이 보여지는데요. 마치 내 인생의 잭팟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이죠? 이 룰렛에는 칸태움에서 일어나는 모든 push의 누적 합산 금액을 보여줍니다. 그 아래로는 2023년도 push 총액, 이번 달의 push, 오늘의 push가 실시간으로 보여지는데요. 칸태움 앱 내에서 어느 정도의 push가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하단의 로열티 항목을 보시면 칸태움을 통해 로열티를 받게 되는 모든 프로듀서들의 push 전체 금액이 표시되어 있어서 해당 push 대비 본인의 push를 비교하시면 자신의 로열티 지분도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별 지급될 로열티의 누적 금액인 로열티 지급 재원이 보여지니 해당 금액을 본인의 지분율에 따라 지급받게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 시즌 중 가장 많은 push를 받은 상위 3명의 dreamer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칸태움의 dreamer들이라면 이곳이 꿈의 공간이겠죠? 또한 바로 아래에 모두의 창업 오디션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선택하게 되면 칸태움의 메인 페이지로 전환됩니다. 인덱스 차트 하단을 확인하시면 모두의 창업 오디션의 영상을 카테고리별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각 카테고리별로 dreamer들이 받은 push가 실시간으로 합산되어 표시되며 push의 합산이 높은 카테고리부터 상위 노출되기에 모두의 창업 오디션 내에서 어떤 카테고리가 인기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카테고리 목록에서 본인이 관심 있는 카테고리를 선택하시면 카테고리 화면으로 이동, 카테고리별 모두의 창업 오디션에 참여한 dreamer들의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카테고리 화면의 Today Top 10에는 오늘 가장 push를 많이 받은 상위 10개의 영상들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어 보여집니다. Today Top 10에 올라온 영상들은 아무래도 관심을 더 받을 수 있겠죠? 하단에는 카테고리에 업로드된 모두의 창업 오디션에 참여한 dreamer들의 영상들이 확인 가능한데요. 메뉴의 정렬 기능을 사용하여 push 많이 받은 순서, 좋아요 많이 받은 순서, 최근 등록된 순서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두의 창업 오디션에 참여하기 위한 영상 업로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칸태움의 화면 하단에 플러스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해줍니다. 두 번째, 영상 업로드 화면에서 본인이 참가하고 싶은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줍니다. 세 번째, 영상 업로드 화면에 사진 아이콘을 선택, 사진이 보관되어 있는 경로를 선택한 후에 본인의 영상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사진을 선택하여 썸네일을 지정합니다. 만약 썸네일을 별도로 등록하지 않을 경우 영상에서 추출된 이미지가 사용됩니다. 네 번째, 화면에 동영상 아이콘을 선택, 동영상이 보관되어 있는 경로를 선택한 후에 업로드할 영상을 선택하여 주세요. 단, 칸태움은 세로 영상에 특화된 플랫폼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 자신의 영상을 소개하는 글을 작성해 주세요. 영상을 소개하는 글이 재밌을수록 인기가 많겠죠? 마지막으로 자신의 영상 콘텐츠에 사용되었거나 활용한 음악 저작물의 사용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칸태움은 저작자들의 권리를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 제작에 사용한 저작물의 내용을 정확하게 기입해 주셔야 영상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먼저 영상 내 어떤 음악 저작물도 사용 및 활용하지 않았다면 음원 사용 안함을 선택하여 주시면 영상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반면 음악 저작물을 영상에 사용 및 활용한 경우에는 내용에 맞게 항목을 체크해 주시고 체크 후 하단에 음악 저작물의 제목과 가수명을 기입해 주시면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영상을 업로드하고 푸시를 받은 이후에는 영상의 수정 및 삭제가 불가능하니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확인 후 이상이 없다면 영상의 업로드 버튼을 선택하면 경연 참가 완료! 참 쉽죠? 여기서 잠깐! 모두의 창업 오디션에 있는 카테고리 중 여러분이 원하는 카테고리가 없다면 카테고리 목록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보세요. 플러스 버튼은 세상의 모든 재능을 가진 드리머들을 응원하는 칸태움의 고유한 기능으로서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시고 새로운 카테고리 등록을 신청하시면 여러분의 의견에 따라 얼마든지 카테고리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업로드한 영상의 푸시와 프로듀서들의 반응을 확인하고 싶다면 화면 하단에 나의 프로필 아이콘을 선택, 나의 프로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나의 프로필 화면에서는 모두의 창업 오디션에 참여한 본인의 모든 영상이 카테고리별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본인이 확인하고 싶은 영상을 선택. 본인이 업로드한 영상의 화면으로 이동하면 본인이 받은 푸시, 즐겨찾기, 좋아요로 본인이 업로드한 영상에 대한 프로듀서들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 칸태움 모두의 창업 오디션. 지금 참여해보세요.